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송파구 잠실동의 리센츠 아파트 삼월 실거래 내역 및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삼월 십팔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삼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오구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 이월 달에 십사 층이 십육억 삼천에 신고되면서 이십이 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팔월 달에는 이십일 층이 이십억 팔천에 신고되면서 이십이 년도 이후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는데 이십이 년도에도 이십억 팔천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사 년도 삼월 일일자로 십이 층이 십구억 칠천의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위치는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이며 총 육십오 개 동 오천오백육십삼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삼십삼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천팔 년도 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사일대가 되겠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구 타입 같은 경우 매물대역을 보면 하단이 십팔억 사천이 나오고 상단이 이십억 육천대의 매물대역이 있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을 보면 지금 이렇게 어, 십구억 칠천대 근처에서 이렇게 삼월달 실거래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을 보면 사십팔에서 사십구 퍼센트 정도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해 보면 이백삼십팔 동의 고층 남서향이 매매 이십억 선에서 삼월 십이일자로 확인된 매물이 나오고 이백삼십팔 동의 오구 에이타입 중층 남서향도 매매 이십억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팔십사 타입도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이 년도 사월 달에 십칠 층에 이십육억 오천에 신고되면서 이십이 년도 이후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었고 이십삼 년도 이월 달에 일 층이 십팔억 이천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겠습니다. 삼월 사일자로 이십 층이 이십삼억 칠천오백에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매물대역 하단을 보면 이십일억 구천의 하단이 나오고 상단은 이십사억 육천대에 나오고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을 보면 오십에서 오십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십삼 년도 일월달 대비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이백십구 동의 팔십사 에이 타입 중층 동향이 매매 이십이억 구천 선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일 동의 팔십사 에이 타입 저층 남세양도 매매 이십삼억 선에서 삼월 십오일자로 확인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사 타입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칠 점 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억 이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이 점 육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삼억 구천대로 삼억 칠천 정도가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십팔 점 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일 점 육 건으로 평균 매매 금액은 이십일억 오천대로 이렇게 보면 한 이억 사천 정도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구 점 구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최고가 이십육억 오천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팔 점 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이억 이천대까지 회복했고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월평균 사 점 칠 건 거래 이루-, 이루어지면서 이십삼억 이천대로 이십삼 년도 대비 한 일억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급락했는데 이 년 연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센츠 아파트 팔십사 타입 월별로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억 사백육십만 원대로 최저점을 기록하다가 이월 달에 열세 건, 이십삼 년도 들어서 가장 많은 거래 건수 보이면서 이십억 육백대로 이렇게 저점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를 보면 오월 달에는 이십이억대, 팔월 달에 이십삼억 칠천대, 시월 달에는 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억 사천대까지 일, 이월 달을 저점으로 해서 시월 달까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후에를 보면 십일월 달 이십사억대, 십이월 달에 이십삼억대, 이십사 년도 일월 달 이십이억 팔천대까지 삼 개월 연속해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전월 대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월 달, 삼월 달 보면 두 달 연속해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가를 보면 이십삼 년도 시월 달에 이십오억 구천의 최고가가 나왔는데 최고가 기준으로만 놓고 보면 한 육천만 원 정도 이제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입별 매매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노란색 칠한 부분 중에서 타입 중에서 최고가 이십이 년도 이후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고 밤색 부분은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주로 최고가가 많이 나왔으며 최저가는 이십삼 년도에 최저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도별 거래 건수를 보면 이십이 년도에는 서른아홉 건 거래가 됐었고 이십삼 년도에는 백사십팔 건, 이십사 년도 일, 이월 달 현재까지 이십칠 건이며 삼월 달은 두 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월별 거래 건수를 보면 오월 달 스물한 건으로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거래 건수가 오월 달까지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에 여섯 건 거래가 됐었는데 그 이후에 보면 십이월 달에 아홉 건, 일월 달에 열네 건 거래되면서 거래 건수가 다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